잔액이 부족합니다.
어?
잠시만요.
응?
잠시만요. 제가 표를 뽑을게요. 아니, 너무, 너무 가까이서 찍는 것 같은데.
뛰어넘으래.
네?
입구컷, 입구컷.
아, 표 넘어가요.
입구컷입니까, 여러분들? 후불카드 안 쓰세요?
네.
왜?
그거 저 신용카드도 없어요.
저도 신용카드는 없는데 후불카드는 있는데 그거는 체크카드로 가능합니다.
어.
아, 우리 양빵이님께서 일더기는 귀요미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영명을 선택해 주십시오. 금액을 투입.
아, 잠시만요. <laughs>
영명을 선택해 주십시오. 금액을
백포즈 지어주세요. 봉준칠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백포즈, 백포즈 섹시하게. 백포즈요, 여러분들. 백포즈요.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 지금 애기한테.
죄송한데 오십 원만 빌려주세요.
오십 원 빌려드리겠습니다. 네. 오십.
오십 원이 없어서.
저 오십 원 지금 삥 뜯기는 부분인가요, 여러분들?
어?
야, 대박, 너 나 오십 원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야.
영명을 금액을
가방 닫을 거예요, 여러분들. 네. 가방 닫을 거예요. 지갑 뺀다고 잠시 열었어. 아, 방제 바꿀게.
제가 찍을게요. 잠시만요.
안 이거는 같이 나오도록 합시다. 우리 이제 같이 해야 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.
네.
네.
음.
지금 언니 먹방하는 거 아니지? <laughs> 언니 꼭 끝까지 책임져줘야 된다, 양팡아.
당연하죠, 당연하죠. 진짜 너무 습기가 많으니까, 맞죠?
응, 응.
이렇게.
습하다.
아, 먼저 들어가세요.
여러분들 너무 습한데 이럴 때 그래도 수분 보충 좀 하시고 너무
가소동 지하철. <laughs> 네, 네. 네. 네.
아니 방좀 바꿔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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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은빵이님께서 일사견 귀요미 감사합니다.
미라의 기억생 소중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네, 여러분들 그거 수분 보충 마, 자주 하시고 네, 탈수 현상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런 날에는 어, 음, 포카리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물을 좀 많이 드시는 걸로.
아, 포카리 같은 거.
이온 음료랑 우리 땀 오지게 흘리고 있다, 그치?
네. 아, 진짜 너무 더워요. 아니, 땀이, 땀이 때가 되고 있어요, 때가.
지금 승부심 부리시는 겁니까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요. 어깨 부심, 어깨 부심.
강제 네 이름 넣으래.
아, 그냥 어차피 양팡 하면 치- 나오는데 뭐. 아, 이거 그러면은 언니 가시고 나면은, 그럼, 아니, 지금 리방할까요?
아니야, 지금 네가 배터리가 없으니까 배터리 충전할 만큼만 충전하고 서면에서 잠시 내렸다가 그 이제 마무리 방송하고 이제 네 걸로 켜, 켜는 게 좋을 것 같아.
음.
어. 응? 이모와 조카지. 조카지. 아, 잠시만. 전화가 와요.
아, 진짜 너무 덥다.
네, 여보세요? 어, 나 지금 이제 지하철 타요.
아니, 별로 그렇게 안 어색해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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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우리 맨 앞으로 갈까?
맨 앞이요?
어. 아닌가?
그냥, 그냥 중간에, 네.
아, 그냥 중간에 탈까?
너무 중간인가?
와, 진짜 시원하다. 앉으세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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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 앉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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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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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야, 저기 있다. 앉아, 앉아, 앉아.
아니, 제가 서 있을게요.
제, 제가 읽었을까요, 여러분들? 밀착 취재입니까?
아이고, 죄송합니다.
<clears throat>
뒤에 문 열려요.
아, 그래요?
저
약간 문 열린데 계속 이러고 있었잖아.
<laughs> 몰랐어.
뒤에 사람 탄다. 나 사람 안 나오잖아. 아, 저는 나중에요. 저는, 저는 오늘 어쨌든 나중에 양팡 필요할 때 양팡 부르기로 했어요. 양팡 먹보 방송하겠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양팡 먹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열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, 초콜릿. 앞칸으로 가야 되나?
아, 드디어. 집 가면 일곱 시겠죠? 두 시간 후면 방송.
음. 차발라하게 뭐, 음, 사십사 시간 방송 어땠는지 조금만 이렇게 입 털어주다가.
밀착 취재.
양팡이 여자 만들기 그거 괜찮네요. 전 여잔데. 홍민이 왜?
<laughs>
눈수술장. 별로 안 좋다고.
네, 맞는, 맞는 옷이 이것뿐이 없어서, 이, 이거, 이거라도 입어야 돼요. 예. 응, 어, 사람 보인다, 사람 보인다.
어, 바르크가 뭐야?
눈에 오바르크 그, 자국 있다.
아, 이거, 아.
어, 나도 있어.
<laughs> 쌍쭈주.
찌, 찌, 찝은 거라서 나도 있어.
언니 옷 사드릴까요?
무슨 옷? 나도 던지고 가면 되냐? <laughs> 나도 네 얼굴 던지고 가면 되냐?
<laughs>
제빵 일단 내렸다가 어차피 너 내려야 되잖아, 그치?
언니 인사하고.
어, 인사하고.
이분들 어차피 지금 방송하면 다 철구님 방송에 가실 거니까.
<laughs>
화면인가요?
네, 서면입니다. 자, 눈 체크 할게요. 와, 너무 더워요. 여러분들, 여기서 방송할까요? 아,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
오늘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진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네. 어? <laughs> 이제 가면은 양팡님은 계속 방송을 할 거고, 저는 쉬다가, 저 원래 방송 시간대 잠시 뵙는 걸로. 저는, 예, 제가 요즘에 그 미스 섹시백 때문에 방송을 잘 못해요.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, 그다음에 양팡님, 양팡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저 미스 섹시백 칠 번, 네, 인기 투표할 때, 어, 인기 투표할 때 많이 해주세요.
칠 번 인기 투표 할 때, 네.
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언니 오늘 진짜 바쁜데도 스케줄 빵빵한데도 저 위에서 나와줘서 너무 감사해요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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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팡이가 부르면 나가야지.
진짜 너무 감사해요. 어,
양팡이가 그때 되게 잘 챙겨줬거든요. 저희, 제가 좀, 그, 저는 합방 그때 봉주님이랑 아예 보는 게 처음이었잖아요, 저 혼자서. 근데 양팡이가 진짜 잘 챙겨줬어. 인정?
언니도 잘생기세요.
<laughs> 고마워, 고마워. 이거 바로 지금 넘길게. 이거는 제 핸드폰이라 가지고, 네, 제가 들고 가고, 네.
네네네.
오늘 양팡님.
아니면 집에 가서 키는 거는 안 되겠습니까?
안 돼. 그러면 이제 리셋된다.
아, 그럼.
분명히.
지금 제가 지금 킬게요.
리셋됩니다. 끌까요?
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바로, 바로 킬게요, 바로.
켰어요, 켰어요, 켰어요.